안녕하세요, 정판입니다. 오늘은 CPU 뚜따에 대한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. 어, CPU 뚜따란 왜 필요한가? 에, 먼저 사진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heat spreader CPU 뚜껑입니다. 그리고 씨피유고요. 요 사이에는 써멀 그리스가 발라져 있어요. 네, 이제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써멀 그리스가 이제 엔진오일 같은 거거든요. 차로 치면. 그래서 영구적이지 않고 시간이 지날수록 이 효과가 떨어진다는 얘기죠. <coughs> 그리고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이 여기다 soldering, 그러니까 용접을 하게 되면 굉장히 열전도가 잘 되겠지만 원가 절감으로 인해서 soldering을 하지 않고 인텔이 이제 써멀 그리스를 넣기 시작함으로 인해서 열전도가 상당히 떨어지게 됐습니다. 어, 예를 들면 칠천칠백 케이라든지 이번에 나올 팔천칠백 케이는 솔직히 이 뚜따라는 작업이 없이는 사실 온도를 잡기가 매우 어렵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작업을 하느냐, 이렇게 CPU 뚜껑을 따고 써멀 그리스 다 제거하고요. 여기 실리콘도 싹 다 제거를 하고, 그 다음에 리퀴드 프로, 얘는 금속 써멀입니다. 얘는 금속이기 때문에 전도, 열 전도 매우 좋고요. 다만 이제 문제가 있는데 이 얘가 이제 막 몇 개월이 지나도 완전히 굳지를 않아요. 그래서 얘를 이제 혹시 얘가 혹시나 한 방울이라도 메인보드로 나간다 그러면 이제 쇼트가 나겠죠. 굉장히 위험합니다. 그래서 이 리퀴드 프로 금속 써멀은 반드시 여기에만 발라야 되고요. 이 밖에다 바르시면 안 돼요. 정말 위험합니다. 그래서 주의하시고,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검은색이 있죠. 이 부분, 요거 실리콘이에요. 접합 실리콘인데 여기 뚜껑을 열었으니까 다시 닫을 때는 안 닫힐 거 아니에요. 이 실리콘을 싹 다 긁어내고, 절연 실리콘, 전자제품에 사용하는 전용 실리콘입니다. 굉장히 열에 강하고, 그리고 또 그 전자제품에 그 영향을 주지 않는 그런 실리콘이니까 요걸 사용해서 이 heat spreader를 다시 붙이는 겁니다. 요게 뚜따입니다. 그래서 아마도 요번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하시게 될 거고, 이, 이런 구체적인 설명이 상당히 부족한 경우가 많아서, 예, 제가 실제로 뚜따한 영상 준비했습니다. 보시고, 예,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, 예, 댓글 계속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. 하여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실리콘이에요. <coughs> 자, 뚜껑 따겠습니다. 뚜껑 땁시다. 뚜껑 따겠습니다. 뚜껑 따겠습니다. 뚜껑을 땁시다. 따자, 뚜껑. 따자, 뚜껑.
음. 아, 씨발 존나 안 내려, 안 도는데? 됐다. 됐다. 아, 들 땄네, 씨. 밀리길래 됐다 생각했는데. 자, 용서말 발라져 있습니다. 지갑이 <coughs> 아직 CPU 같은 사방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. 그냥. 예, 나 저, 전라도 여수 가가지고 대가리 때려버릴까 보다. 어. 여수 가서 한번 만나볼 테요? 응? 오버클럭 빡세게 하려고 따는 겁니다. 오버클럭 다 집어넣으려고.
자, 여기 이게 thermal grease예요. 구리스. Thermal grease인데 저걸로 열 전도가 잘 안돼요. 그러니까 열이 되게 쉽게 올라가요. 그래서 이거 따가지고 <coughs> 안에 금속성을 바르면은 열 전도가 존나 좋아집니다. 예. 그러니까 뚜따를 더, 뚜따를 하-, 이게 뚜따라 그래, 이걸 뚜따라 그래, 뚜따. 이거 하면은 CPU 진짜 대박이에요, 대박. 어, 열 진짜 존나 많이 내려가요. 십 도 이상입니다, 최소. 대신에 CPU 에이에스 끝났어요, 지금 제가 딴 순간에. 따면 에이에스 끝이에요, 얘는. 예. 이 허용한 방법이 아닙니다, 인텔에서. 따면 에이에스는 끝이다. 하지만 다 하는 거다. 해야지 오버클럭이 많이 들어가니까. 아세토. 자, 다 됐습니다. 좀 더 긁어낼까?
어, 좀 더 긁히네. 기본 실리콘은 생각보다 깔끔하게 잘 긁히네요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오케이. 한번 두고. 럭셔리 방송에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! 졸라 많이 짰다. 저번에도 이랬는데. 아씨. 한 방울만 잘라도 이게 진짜 힘드네, 이게. 너무 많아.
맞네요, 아직. 아직도 좀 많은데. 아, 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아니구나. 많지 않네. 많구나. 많네. 더 닦아야겠다. 너무 많네요. 더 닦아야겠어.
야구 잘 보고 왔어?
어. 아, 롯데 이겼어.
아, 오늘 롯데였어?
어. 야, 롯데, 롯데니까 갔지. 승준이, 송승준도 십 승했어 오늘.
어, 멋지다.
손승락도 나오더라 마지막에. 아, 씨발 끝장나던데 오늘. 박진영이 존나 잘하더라. 오늘 다 잘했어.
됐다.
예, 반갑습니다. 직관 갔다 왔어요, 롯데. 롯데 이겼어요 오늘. 갈륨인가 들어있는 걸로 보이는데. 네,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밥 먹어야 되는데.
어, 먹어.
밥 먹었냐?
음.
뭐 먹지? 짜장면이나 시켜 먹을까?
야,
킹이 샤워했어. 야, 수원 갔는데 수원 팬보다 롯데 팬이 더 많어. <laughs>
어쩔 수 없죠.
뭐하냐 근데?
뚜다.
뭐야 그게?
CPU 뚜껑 따가지고 그 열전도 올리는 거야.
아, 롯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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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리의 롯데.
잘해야 돼. 안 하면 쇼트 나거든.
롯데 전원한타 오늘 한잔했어. 맥주 두 잔, 아, 내 맥주 두 병 먹었구나. 맥주 두 병.
오케이. 다 됐다.
전볼보님이 열 개를
전볼보님 쿠키 십 원
아,
후원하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전벌원이
형님 술게요
형님
쿠키 열 개
크크.
쏠게요 키읔키읔.
고맙습니다.
형님 술게요. <laughs> 아, 근데 요즘에 술이 약해져가지고 원래 소주 한 두 병 이상은 먹는데 술 먹으면 즐거워집니다.
아, 까꾸로 덮을 뻔했네.
<laughs> 조떼 화팅. 제가 롯데를 한 이십 년, 그러니까 야구를 한 이십 년 봤는데 아직 우승하는 걸 못 봐가지고. 제 뭐야.
자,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예, 유튜브 들어오셔가지고 구독하기 좀 눌러주시고요. 예, 영상 보시고 도움되신 거 있으시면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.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카페 댓글 생방송 이용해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기회를 통해서 소통할 수 있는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